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 수요일 칠 주 일 일. 짱아야 안녕. 오늘은 짱아 외할머니한테 짱아의 존재를 알려드렸어. 엄청 좋아하시더라. 엄마 아빠랑 외할머니랑 저녁을 먹고 카페를 갔는데 여기서 엄마 아빠가 이벤트를 했어. 긁는 복권의 일 등 당첨 할머니 당첨이라고 써서 드렸는데 할머니가 이거 뭐지? 하고 어리둥절하셔서 엄마가 애기 생겼다고 말했어. 엄청 좋아하시더라. 아마 동네방네 소문 내셨을 거야 키키. 원래 사월에 엄마랑 외할머니랑 둘이 베트남 여행 가려고 예약해놨는데 외할머니가 짱아 조심해야 하니까 다음에 가자고 하시네. 짱아의 건강을 바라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 건강하게 자라자.